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남동에 위치한 할머니 손칼국수집에 나왔습니다. 위치는 성남동 성남프라자 맞은편 공영주차장 우측에 위치한 이미 방송에도 출연한 최고의 맛집입니다. 주차장 옆 작은 골목으로 들어가면 빨간색 간판에 손칼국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손님들이 지어주신 계단 아래 칼국수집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할머니께서는 국수를 삶고 계십니다. 가게는 작지만 각종 재료와 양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박을 넣고 국수 삶기를 합니다. 고명에는 파와 김가루, 고춧가루, 깨를 듬뿍 넣어주시고는 결명자물도 내어주셨어요. 땡초와 석박지. 할머니께서 손수 담근 석박지랍니다. 할머니 정성이 담긴 먹음직스러운 칼국수에 석박지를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엄마가 만들어주신 순수한 그 맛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머님의 손맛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손님이 오시면 직접 반죽을 밀어서 국수를 만들어 주신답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조근조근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서 정겹습니다.
할머니 정성이 듬뿍 담긴 칼국수가 지금 또 먹고 싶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